반도체보다 큰 세계의 뷰티 시장. 이번 주차에서는 K-뷰티에 관해 학습하였습니다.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세계 뷰티 시장에서 기초 화장품의 가치가 증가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으며 J-뷰티와 C뷰티의 추격에 대한 대처 방안을 토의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이제 K-뷰티에 대해서 좀 우리나라의 그 조선 왕실에서부터 시작한 K-뷰티가 조선의 그 뷰티를 대표하고 그것들이 중국이나 일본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 K-뷰티를 중심으로 한 산업이 얼마나 발전되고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쭉 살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우리의 K-뷰티는 더욱더 앞으로도 어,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하고 많은 전 세계의 여인들에게 각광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뷰티 박람회 이런 것들도 아주 그 활성화돼서 매년 크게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느 여인이든지 어느 나라의 여인이든지 그다음에 어, 얼굴의 색깔이 어떤 색이든지 간에 모두 다 피부에 기초 화장을 하는 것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더군다나 천연 소재를 가지고 만든 기초 화장은 모든 전 세계 여인들에게 아주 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K-뷰티가 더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색조보다는 기초 화장에 치중을 했던 것이 조선 왕실에서부터 그러한 역할을 했던 것이 지금에 와서 좀 더 각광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왜 그렇게 됐는가를 따져보니까는 피부 그 화장보다는 오히려 검고 긴 풍성한 머리카락이 미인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런 색조 화장보다는 이 머리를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 피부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피부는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피부를 더 어, 빛나고 어, 좀 촉촉하고 깨끗하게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소재를 활용했던 것이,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어떤 선순환 구조를 이루면서 우리의 기초 화장품이 세계에서 각광을 받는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천연 재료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했고 앞으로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라고 하는 연구들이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그런 원료를 개발할 때 어, 우리도 요즘에 보면은 이 백옥 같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오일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때에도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유자씨, 동백씨, 호박씨 이런 것들을 활용한 참깨 이런 것들을 활용한 식물성 천연 오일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지금도 계속 개발되고 현대인들의 피부에 맞게 활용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화장품이라고 하는 것이 그 용기 안에 그 화장 내용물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화장 용, 내용물을 담고 있는 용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 산업을 육성하는 데 중요한 하나의 아이템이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플라스틱 용기를 대체할 수 있는 우리의 전통 그런 용기들, 청화 백자로 만든 그런 용기들, 아니면은 뭐 그런 형태를 우리나라가 어, 자랑하는 아름다운 항아리의 형태를 이용한 용기들, 그리고 그런 용기들이 나왔던 것에서 어떤 스토리텔링을 개발하면서 어, 만들어내는 그런 화장 용구들이 K-뷰티를 이끄는 어, 역할을 할 것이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유지되고 있을 수 있, 있는 것들은 어쩌면 국가적인 차원이, 국가적인 지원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런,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도 어, 빼놓을 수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K-뷰티 화장품에 대한 산업 지원도 앞으로도 계속 어, 그 유지 또, 또 성장 해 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산업과 일자리가 확장되면서 여기에 소속된 사람들이 많아질 때 우리의 K-뷰티는 보다 더 세계로 확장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강점인 이 기초화장의 시장, 이것은 앞으로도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 누구나 다 깨끗한 피부, 윤기 나는 피부를 선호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점점 문화가 발달하고 어, 사회가 좀 더 좀 성숙해지고 사람들의 미의식이 발달할수록 어떤 인위적인 것보다는 자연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 훨씬 어, 그 질이 높다고, 수준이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기초화장의, 아, 천연재료를 이용한 기초화장의 시장은 보다 더 확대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차 강의를 정리해 보면은요, 그림을 통해서 한국인의 미용 변, 미용의 변화 과정을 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만들어내는 K-뷰티의 완성은, 완성의 시작은 조선 왕실이다 라고 어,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그 조선 왕실에서는 기초 화장을 중시했던 것이 K-뷰티의 원동력이 됐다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런 기초 화장을 강조한 이런 K-뷰티는 중국이나 일본의 발양 화장 문화 이런 것들과는 좀 다르더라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통해서 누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뭐 어떤 미의식을 강조하는지에 따라서 어, 그 시대가 요구하는 거에 부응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그런 시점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품은 화장품 내용물을 싸고 있는 용기가 너무 중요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용기가 예뻐서 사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 화협옹주의 무덤에서 발굴된 이런 청화백자, 아, 아, 이런 도구들을 통, 어, 응용해서 새로운 화장 용구를 만들 때 또는 도구를 만들 때 어, 세계 속에서 산업으로의 확대는 좀 더 어, 어떤 그런 어, 더, 더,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공주 옹주의 무덤에서 나온 이런 화장 용구들은 당시 최고 수준의 도자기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술을 이용해서 또 다른 새로운 화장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강조한 이런 백옥 같은 피부, 이것에 담겨있는 한국인들의 미의식이야말로 K-뷰티를 이끄는 원동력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것들이 이제 세계 시장으로 가려면은 어, 우리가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에서 화장품 시장의 동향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이천십오 년도하고 이천십구 년도를 보면은 거의 두 배 이상이 뛰었어요. 화장품 수출이. 그러다 보니까는 화장품에 대한 한국 K-뷰티가 얼마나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었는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무역 수지도 보세요. 무역 수지도 보통 어, 한 세 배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비해서는. 그런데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있지만 여기에 안주하면 안 되거든요. 왜? C-뷰티, 또 어, 중국 뷰티라고 하는 C-뷰티, 아니면은 일본의 뷰티라고 하는 J-뷰티가 계속 치고 올라와요. 지금 여기에서도 중국도 보세요. 지금 그래프선이 꺾였다 약간 주춤하다가 확 올라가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중국도 마찬가지 기초 화장품 내지는 화장품에 대한 세계 시장의 판도를 잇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발맞추려면은 우리는 좀 더 우리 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 화장품에 에, 중점을 두고 또 거기에 맞는 용기를 개발하고 또, 또 뭐 반드시 기초 화장품도 어, 천연 재료를 내지는 지금 현대인들의 만, 현대인들이 원하고 현대인들이 찾는 이런 화장품 산업으로 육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화장품, 미용이 우리 그 K-뷰티를 이끄는 원동력이지만 앞으로 어, 이런 블루오션, 앞으로 무궁무진하거든요. 발전할 방향이. 그러니까 이런 블루오션, 오션을 먼저 선점해야 할 필요가 있고 그 중심에 우리의 기초 화장이 예, 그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